안녕하세요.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진행하는 기체조명상운동교실 프로그램 강사 조희숙입니다. 자, 이번 시간 8강 시작하는데 입단 행공을 해보겠습니다. 입단 행공 1식과 2식을 배워볼 텐데요. 입단 행공은 운기와 축기가 동시에 되는 운동이에요. 관절 관절을 강화시키고 특히 뼈 조직이라든가 골수 강화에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운기가 되면서 기혈이 순환이 잘 되고 축기가 되면서 에너지가 모여서 피로 회복이라든가 에너지 충전에 도움이 많이 되고 심파와 뇌파가 안정이 되어 몸과 마음이 조화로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자, 먼저 일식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항상 이런 운동 들어가실 때는 기본 인사가 들어갑니다. 자, 손을 모으시고 15도 방향으로 가볍게 숙이셔서 인사하시고 바로 하시면, 자, 기본 자세 어깨 넓이 벌리시고 손을 모으시고, 자, 일식 천천히, 자, 숨을 쭉 내쉬고, 자, 끌어올리세요. 크게 끌어올리시고, 자, 크게 내리시고, 후. 자, 옆으로 기운을 쭉 끌어올리셔서 이제 기마 자세가 들어갈 겁니다. 기마 자세 다 아시죠? 자, 옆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딱 숙이시고, 자, 발은 이렇게 옆으로 벌리지 마시고, 자, 일자로 하시고, 힘드시면 살짝 벌리셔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하시고 난 뒤에 손가락을, 세 손가락을 펴서, 자, 딱 누워서 그대로 힘을 줘서 쭉 미세요. 자, 힘을 줘서 쭉 밉니다. 자, 쭉 밀었으면 이제 힘을 빼세요. 힘을 쭉 빼시고 둥그렇게 말아서, 자, 말고삐를 진다 생각하시고 새끼손가락부터 말고삐를, 자, 움켜쥐세요. 딱 잡았으면 당기세요. 쭉 힘줘서 당기시고 쭉 당기시고.
자, 다시 힘을 빼시고 힘을 쭉 빼셔서 왼손 위로 하시고요. 자, 위로 하늘을 쭉 떠받치세요. 자, 최대한 위로 힘을 줘서 쭉. 자, 힘을 빼시고 힘을 빼시고 가볍게 기운을 말아주시고 양옆으로 벽이 있다 생각하고 벽을 쭉 미십니다. 힘을 줘서 벽을 쭉 밀어주시고, 자, 힘을 빼시고, 자, 이번 활쏘기 들어갈 거예요. 활쏘기. 자, 활을 쏘시는데 크게 모아서 왼손이 아래로 가시고요. 자, 쥐어서, 자, 왼손 손 한 가락을 펴서 쭉 피시면서 활실을 당기다 생각하시고 쭉 당기셨다가, 자, 힘을 빼시고, 자, 반대쪽, 자, 반대쪽 쭉 가셔. 자, 힘을 주셔서 그대로 당기세요. 쭉 힘줘서 당기셨다가, 자, 천천히 힘을 푸시고, 자, 이번에는 쌍장입니다. 쌍장은 자, 이렇게 손을 모아서, 자, 옆구리에 대셨다가, 자, 그대로 쭉 밀어요. 자, 이러면서, 자, 이쪽으로 방향으로 가시고, 자, 이 손을, 자, 다시 미시면서 이 손을 뒤로 쭉 돌리시고 가셨다가 힘 빼시고 천천히 제자리 오시고, 자, 반대쪽 갑니다. 반대쪽. 반대쪽. 자, 밀었으면 반대쪽 따라가십니다. 쭉 미시면서 돌려주시고, 쭉 돌렸다가 힘 빼시고 천천히 제자리 오시고, 자, 손을 자, 모아서 이때에 왼손이 위로 오게 하세요. 왼손이 위로 오게 하시고, 자, 양발을 바깥쪽으로 벌리시고, 자, 좀 더 숙이시고, 자, 천천히 위로. 자, 최대한으로 쭉 올려주시고, 자, 그대로, 자, 내려오셨다가 주먹을 딱 쥐시고 그대로 내리세요. 힘줘서 기운을 쭉 내린다 생각하시고, 자, 풀어서 기운을 천천히 모아 왼손 위로 오게 하시고 천천히 올려서 가슴까지 올렸다가, 자, 뒤집어서 기운을 쭉 눌러요. 누르시면서 발을 쭉 펴시고, 자, 발가락, 발끝 모으시고, 자, 기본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인사. 자, 이게 일식입니다. 예, 처음에 하면 좀 어렵고 조금 힘이 들지만 자꾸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 특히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모여요. 그래서 관절 운동, 골수 강화에 아주 좋기 때문에 이건 시간과 뭐 공간 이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어디서나 운동할 수가 있어요. 자, 일식을 한번 다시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설명 없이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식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입단행공 이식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자, 인사하시고. 자, 준비 자세. 자, 입단행공은 예, 힘을 들었다가 힘을 놓았다가 예, 그렇게 꾸준히 가시면서 운기와 축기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자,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위로 쭉 끌어올려서, 자, 천천히 내려오시고, 후. 자, 옆구리 기운 쭉 끌어올리시고요. 자, 또 기마 자세 똑같이 들어갑니다. 기마 자세 들어가시. 이번에는 손가락 하나가 갑니다. 하나. 자, 손가락 하나 쭉 가셨다가, 자, 힘을 빼세요. 힘을 빼시고, 자, 크게 돌려 뒤로 돌리시고, 이번에는 손가락이 두 개 갑니다. 두 개. 자, 두 개로 해서 쭉 힘줘서 밀어주시고, 자, 힘 빼시고, 자, 말고삐 잡습니다. 말고삐를, 자, 새끼손가락부터 말아지요. 불 끄시고, 자, 힘차게 잡아다니시고, 자, 힘줘서 잡아다니시고, 자, 그대로 돌려주세요. 크게 돌려서.
자, 손가락을, 세 손가락을 펴시는데, 자, 한 손가락, 자, 중지는 아래, 검지는 앞쪽으로, 엄지는 위쪽으로 해서 이게 천지인을 상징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쭉 하시고, 가셨으면 힘 빼시고, 자, 기운을 크게 모아서, 자, 크게 모으세요. 기운을 모아서 그대로 돌려서, 자, 다시 한번 돌려서, 자, 쭉 가시고, 그대로 쭉 가셨다가, 자, 옆으로, 자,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하나, 자, 힘 빼시고, 자, 이번에는, 자, 두 개, 자, 두 개 가시고, 자, 힘 빼시고, 자, 양벽을 밀듯이 손바닥으로 쭉 밀었다가 힘 빼시고, 자, 이번에는 쇠창살을, 자, 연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당기시고, 자, 오른손 앞으로 가셔서, 자, 당기시고, 자, 이번에는 활쏘기 들어갑니다. 천천히 활쏘기 쭉 활쏘기 가셨으면 이번에는 45도 방향으로 위로 쭉 한번 당기셨다가, 자, 제자리 오시면서 풀어주시고, 자, 반대쪽, 자, 힘껏 잡아당겨서 활실을 그대로 한번 쭉 올려주시고, 자, 제자리 오시고, 자, 이번에는 쌍장 들어갑니다. 옆에서 쭉 밀었다가 천천히 뒤로 가볍게 오시고 반대쪽 들어갑니다. 반대쪽 옆구리에서 반대쪽으로 쭉 밀어 그대로 돌려주시고, 자, 힘 빼서 천천히 돌려오실 때 왼손은 그대로 멈추시고 오른손 폭에서, 자, 크게 기운을 모아 기운을 모으시고 이 기운을 뒤쪽으로 밀어서, 자, 뒤로 쭉 내리세요. 그대로 손을 앞으로 모아 검을 쥐었다 생각하시고, 자, 쥐시고, 자, 이 검을 위로 쭉 올리면서 다리를 쭉 피세요. 자, 쭉 올리셨으면, 자, 왼발을, 오른발을, 자, 들었다가 그대로, 자, 내리치시고, 자, 다시 올려서, 자, 그대로 올려주세요. 쭉 올리셨다가 반대쪽 해서, 자, 이 손을, 자, 위로 올리셨다가 가슴까지 올려 그대로 밑으로 내리시면서, 자, 단전까지 내리시고, 단전에 기운을 모으시고, 자, 준비 자세, 자, 인사. 자, 이식 연속 동작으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단행공 1식과 2식을 배워보았습니다.